스마트 청소기의 진화. 최신 모델 X2와 R6의 실제 성능을 비교해보세요. 야, 필립스 로봇청소기 6000 시리즈 악세서리 세트 진짜 좋다. 물걸레 2개랑 사이드 브러쉬, 필터 세트가 들어있어서 완전 편해. 청소할 때 물걸레 번갈아가며 쓰니까 위생적이고 바닥도 반짝반짝해져. 사이드 브러쉬는 머리카락 잘 쓸어내려서 청소 성능이 더 좋아지는 느낌이야. 가격대는 좀 있지만 품질도 좋고 관리 잘하면 오래 쓸 수 있더라고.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고 청소 성능도 대박이야. 특히 물걸레로 닦으면 진짜 깨끗하게 청소되는 게 체감돼. 부속품 교체 주기도 적당하니 관리하면서 쓰면 가성비도 나쁘지 않아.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도착하니까 필요한 사람은 얼른 사보라고. 진짜 후회 안 할 거야. 야, 필립스 R6 슬림 로봇 청소기 진짜 좋아. 요즘 집안 청소는 이 녀석한테 맡기고 나서는 완전 여유로워졌어. 자동으로 청소하고 물걸레질까지 해주니까 퇴근 후에 피곤할 필요가 없어. 흡입력도 장난 아니고 특히 물걸레 기능이 진짜 마음에 들어. 분당 120회 회전하면서 바닥을 뽀득뽀득 깨끗하게 해주더라고. 그리고 자동 세척까지 되니까 관리도 너무 편해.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져서 집안 분위기에도 잘 어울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TV 보면서 돌려놔도 전혀 방해가 안 돼. 게다가 매핑 기능이 뛰어나서 집 구조를 잘 인식해서 구석구석 청소해줘. 진짜 로봇 청소기 하나 있으면 청소 스트레스가 확 줄어드니 꼭 써보길 추천해. 야, 이 필립스 물걸레 먼지 비움 로봇 청소기 X2 진짜 좋아. 요즘 집안일 하기가 귀찮은데 이거 하나면 청소가 완전 간편해져. 진공 청소와 물걸레질을 동시에 해주니까 바닥이 뽀송뽀송해지고 강아지 털도 쏙쏙 흡입해줘서 완전 만족스러워. 특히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이 진짜 편리해. 먼지통을 70일 동안 자주 비울 필요가 없으니 스트레스가 확 줄어들더라고. 그리고 앱으로 청소 구역 지정할 수 있어서 뭔가 스마트한 느낌도 들어. 디자인도 예쁘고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해서 거실에 두기에도 좋더라고. 조용히 작동해서 낮잠 자는 애들 방에서도 괜찮고 소음 걱정 없어서 너무 좋아. 한 번 충전하면 90분 사용 가능하고 매핑 기능 덕분에 구석구석 잘 돌아다녀. 진짜 이거 사고 나서 청소하는 게 훨씬 쉬워졌어. 너도 꼭 써봐.